자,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신촌이고요. 신촌에서 올림픽대로를 타러 갈 거예요. 올림픽대로를 타기 위해 여의도를 지나서 갈 겁니다. 그럼 함께 출발하시죠. 지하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GPS가 잡히진 않았어요. 차단기 열리는 거 확인하고 지나가야지 됩니다. 자, 전방에서 우회전 할 거예요. 우측 깜빡이, 브레이크 살짝. 자, 바닥 미리 확인하고 바닥이 어떻게 생겼는지 체크해 주셔야지 돼요. 좌측 한번 확인하고 바닥 모양 따라 핸들을 돌리면서 좌측 한 번 더 확인, 우측 확인하면서 우회전, 그리고 내 차로로 완벽하게 들어오셔야지 돼요. 자, 여기서 우회전 할 거예요. 우측 깜빡이 켜고 길 모양 따라서 핸들 돌려놓고 좌측 확인 괜찮죠? 가속 페달 살짝 밟으면서, 너무 강하게 누르는 거 아니에요. 살짝 누르면서. 오케이, 좋아요. 앞에 버스 멈췄죠? 좌측으로 이렇게 빠져서 해서 가는 거 아닙니다. 기다리셔야지 돼요. 그렇게 가는 거 정말 위험한 거예요. 여기 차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 정말 위험한 거예요. 절대 저런 식으로 가면 안 됩니다. 버스에서 내린 승객들이 버스 앞으로 해서 반대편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절대 저렇게 운전하면 안 됩니다. 버스가 멈췄다면 잠깐 같이 기다렸다가 출발하는 게 좋아요. 신호 바뀌었죠? 가속 페달은 부드럽게, 깊게 누르는 게 아니라 살짝 눌렀다가 잠시 기다린 후에 조금 더 차가 반응하지 않으면 조금 더 눌러주는 거예요. 처음부터 깊게 눌러서 올라가려고 하면 내 자동차의 타이어가 헛바퀴가 돌 수 있어요. 심한 언덕길에서는요. 내비화면 집중해주고 추천차로도 집중해주세요. 좌측 차로를 이용하라고 나왔어요. 두 개 차로가 생기면은 좌측 차로를 이용할 거예요. 버스 출발하죠. 가속 페달 부드럽게, 서행운행, 보행자 있으면 살짝 기다렸다가 보행자 다 건너가는 거 확인하고 가속 페달 다시 눌러주고 브레이크 살짝, 좌측 코너길 내가 갈 곳 확인하고 최대한 넓게 도는 거예요. 자, 전방에선 다시 우측 방향 버스 후진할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부분 꼭 체크해 주셔야지 됩니다. 살짝 기다렸다가 내가 지나갈 공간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좌측 확인, 좌측 확인하고 내 차로로. 자, 좌측 차로 타라고 나왔죠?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 차로로.
추천 차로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좌회전. 좌회전은 무조건 꺾는 게 아니에요. 최대한 앞으로 나가서 좌측 확인한 다음에 핸들을 꺾어서 나가는 겁니다. 복원력 살짝 이용하고 전방에서 다시 좌측 방향, 좌회전 후에 우측 방향 잘 보셔야지 돼요. 좌측 깜빡이, 우측에 있는 차 신경 쓰고, 우측 골목길에서 나올 수 있는 차 신경 쓰고, 최대한 똑바로 앞으로 나가면서 좌측, 우측 확인하고 핸들링, 복원력 그대로 180m 직진 후에 우회전, 반브레이크 살짝, 브레이크 뗐다가 가속 페달 살짝 뗐다가 굴러 내려가고 반브레이크 또 살짝 누르고 있는 거예요. 반브레이크. 여기서 우회전, 천천히 우측 확인하면서 코너. 차가 서 있으니까 조금 넓게, 조금 넓게 핸들을 풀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핸들을 풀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우회전 끝난 다음에 핸들을 푸는 게 아니라 핸들을 풀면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여기서 또 우회전, 길 모양 확인, 보행자 확인, 길 모양 따라 차를 돌리면서 좌측 확인, 오는 거 없죠? 그러면 핸들을 돌리면서 나머지 우회전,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차로, 다시 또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차로 더, 전방 신호 확인하고 스탑. 1, 2, 3차로가 다 추천이죠. 1, 2, 3차로 아무거나 이용해도 될 것 같아요. 신호 여러 번 확인해주고, 자, 신호 바뀌었죠? 자, 여기서 연결되어 있는 차로, 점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차로 따라가시면 돼요. 좌측으로 쑥 들어가지 말고 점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차로. 좌측 차로는 좌회전을 하기 위해 포켓 차로가 새로 생긴 거예요. 내비게이션만 정확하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직진 첫 번째 차로고 차로는 세 번째 차로. 직진은 첫 번째 차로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직진했을 때도 첫 번째 차로로 들어가는 게 맞아요. 자, 좌측에 또 좌회전 전용 차로가 생긴다고 나왔죠. 포켓 차로 여기 나와 있죠. 자, 전방 차량들 신경 쓰면서 탄력 주행하고 있어요. 탄력 주행하는데도 어때요? 옆에 있는 차들보다 조금 빠르죠? 이렇게 탄력 주행을 이용하는 거예요. 지금 계속 탄력 주행 이용하고 있어요. 앞에 차 조금 멀어지면 다시 가속 페달 밟아주고, 충분히 가속이 됐다 싶으면 또 탄력 주행 이용하고, 여기는 내리막이니까 탄력 주행을 이용하면서 내려갈 수 있는 거예요. 택시 신경 쓰고 선 밟고 있어요. 신경만 쓰세요. 신경만 쓰고 계세요. 전방 신호 여러 번 확인하고, 여러 번 확인. 좌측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차로를 타라고 나왔습니다. 포켓차로 포함해서요. 저는 직진 두 번째 차로에 있습니다.
이해가죠? 국회의사당 방향으로 계속 직진할 거예요. 자, 앞에 있는 차가 이렇게 빠졌다면 앞으로 살짝 가서 조금 타이트하게 다시 내 자리를 정하는 게 좋습니다. 거기서 멀뚱멀뚱 서 있지 말고 조금 더 앞으로 가서 다시 이 안전거리를 좁혀주는 거죠. 자, 앞차 출발했죠? 가속 페달 부드럽게 누르면서 따라갈게요. 바닥에 유도선 확인해주고 내 차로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지 정확하게 직진 두 번째 차로에서 직진했기 때문에 넘어와서도 직진 두 번째 차로로. 멈춰있는 버스는 출발할 수 있습니까? 깜빡이 확인해 주셔야지 됩니다. 좌측으로 한 차로만 좌측 차 점점 멀어지죠? 부드럽게. 신호 여러 번 확인. 신호 여러 번 확인. 내 차로 정확하게. 자, 좌측 두 개 차로는 좌회전 전용. 저는 지금 직진 첫 번째 차로 1, 2, 3차로가 직진이 가능하고 직진 첫 번째 차로를 이용 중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직진이 가능해서 고가도로를 이용할 수 있어요. 저는 지금 직진 두 번째 차로로 변경됐습니다. 이런 부분들 계속 체크해 주셔야지 됩니다. 바닥에 써있는 화살표에 집중해 주셔야지 되는 거예요. 신호 바뀌었죠? 가속 페달 누르면서 우측 좌측 확인. 저 앞에 신호 지금부터 확인. 계속 직진. 1, 2, 3차로가 고가도로고 고가도로 진입한 후에 1.8km 앞에서 우회전이래요. 그럼 저는 고가도로를 세 번째 차로에서 진입하겠습니다. 지도를 보니까 전방에서 우측에서 합류하는 차들이 있을 것 같아요. 합류 지점이 있거든요. 그 부분 빨리 체크하고 어디서 어떤 차들이 들어오는지, 나는 누구까지 들어오게 해줘야 되는지 빠르게 판단하셔야지 됩니다. 지금 여기 우측 부분, 이 부분 체크. 우측에 오는 화물차 체크. 내 뒤로 와야 되겠죠? 사이드미러로 한 번 더 확인. 그리고 계속 직진. 빠르게 스캔하는 거예요. 오랫동안 보면서 판단하는 거 아닙니다. 빠르게 스캔. 자, 이 다리를 넘어가자마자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우회전. 김포공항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탄력주행. 속도가 충분하기 때문에 괜찮아요. 자, 우측에 포켓차로 생긴다고 나와 있죠? 이 포켓차로를 이용해서 우회전할 겁니다. 계속 탄력주행하고 있는 거예요. 속도가 충분했기 때문에 굴러갈 수도 있는 거예요. 전방 차량 계속 집중해주고 브레이크 밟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우측 깜빡이 켜고 브레이크 부드럽게. 걷는 거보다도 느리게. 멈추는 게 아니에요. 걷는 거보다도 느리게. 느리게, 느리게. 직진 신호 들어왔어요. 하지만 제가 출발하기까지는 적당히 시간이 걸릴 거예요. 전 아직 멈추지 않았습니다. 걷는 거보다도 느리게. 그렇죠. 다시 출발하죠. 자연스럽게 가속 페달 밟아서 속도를 올려주시면 돼요. 멈췄다 출발하는 것보다 이렇게 느리게 움직이다 출발하는 게 훨씬 더 차량에는 좋습니다.
보행자 확인해주고 내 차로 좌측 한번 슬쩍 확인, 내 차로로 완벽하게. 자, 내 차로 없어지죠? 빠르게 판단해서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차로 슬쩍. 이런 부분 빠르게 판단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방지턱에서 브레이크는 별도로 밟지 않았어요. 자, 여기서 우회전 할 거예요. 저 앞에서 250m 남았습니다. 내비게이션에는 320m 남았다고 나왔고 여기 표지판에는 250m 남았다고 나왔어요. 이런 부분 비교해 주시고, 자, 내비 265m 남았고 표지판에는 250m 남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 계속 비교해 주고, 거리 차이가 조금 있다고 다른 곳이 아니에요. 같은 곳이에요. 써져 있는 멘트가 중요합니다. 거리도 중요하지만. 자, 200m 앞에서 저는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우측 깜빡이 켜고 방지턱이 있었지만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가속 페달을 살짝 누르고 있었어요. 방지턱도 그렇게 높지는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우측으로 빠지는 거예요. 전방 신호 확인해주고 우측으로 자연스럽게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 차로 이용할게요. 여기 카니발 신경 쓰고 쭉 직진하면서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에 있는 차량 확인. 어때요? 괜찮죠? 그럼 우측으로 자연스럽게 한 차로. 추천차로 잘 보세요. 추천차로는 1, 2, 3차로 중 3차로는 포켓차로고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래요. 근데 저는 세 번째 포켓차로를 이용할 거예요. 왜? 내가 아는 길이니까. 이래서 길을 알고 있는 게 엄청 중요해요. 신호 바뀌었어요. 브레이크, 스탑. 저 차는 신호 위반. 내비게이션 집중해 주세요. 두 번째 차로지만 추천이 결국에는 세 번째 차로로 들어와야지만 김포공항 방향으로 올림픽대로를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차로로 들어와 있는 겁니다. 자, 바닥 화살표 잘 보고 올림픽대로라고 써져 있죠? 우측 방향이에요. 1, 2차로는 직진 방향이고 세 번째 차로만 우측 방향이에요. 코너링 집중, 좌측으로 코너링, 다시 우측으로 코너링. 코너링 하면서 좌측 깜빡이 켜고 올림픽대로로 들어가기 위해 좌측 확인, 부드럽게 한 차로 가속 페달 계속 누르면서 또 좌측 깜빡이, 좌측 후방 확인, 오는 거 아무것도 없죠? 한 차로 들어오고 또 한 번 확인, 또 한 차로 더, 속도 살짝 올려서 다시 한 차로 더. 여기 흰 차 뒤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저 흰 차가 빠르지 않죠? 가속 페달 밟고 있지 않아요. 뒷차 생각하면서 가속 페달 아주 살짝 누르면서 자연스럽게 차로 변경. 또 한 차로 더 들어갈 거예요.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 후방에 차로 없죠. 차 없죠. 가속 페달 살짝 누르면서 부드럽게 들어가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들어왔으니까 계속 직진해서 갈 거예요. 자, 제가 티맵과 네이버를 번갈아 가면서 이용해 봤는데 확실히 추천차로 안내는 네이버가 월등하고요. 빨리 도착하는 건 티맵이 더 월등할 수도 있어요. 다들 그렇다고 이야기하니까. 빨리 도착하는 건 티맵이 더 좋다고 볼 수도 있지만 추천차로 안내는 확실히 네이버가 좋습니다. 초보자 여러분들은 빠르게 가는 것보다 안전하게 가는 게 우선이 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티맵보다는 네이버 내비를 추천드립니다. 아시겠죠?